여러분, 위대한 성취를 맛보고 싶지 않으십니까? 그렇다면 다음 말을 기분 좋게 머리에 저장해두고 종종 꺼내 마음에 새겨 실천해 보십시오. 자기 자신 속에 있는 환경보다 더 강한 것이 있다는 사실을 확신한 사람들 외에는 위대한 성취를 남긴 사람이 하나도 없다. 브루스 발톤의 메시지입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자기 자신이 생각하는 환경, 즉 변명거리보다 현실 앞에 더 강한 것이 있다는 확신을 가집시다. 그리하여 우리 다 함께 위대한 성취를 맛봅시다. 2022년 한여름날 부산시민공원에서 파워라인 앵커 여순모였습니다.